그 뭐지? 어, 자, 일단은 요렇게 하자. 요렇게. 어, 찬혁이는 그때 없었잖아, 그지? 분사구문 내가 설명할 때.
음,
뭐 예를 들어서 좀 뭐 저, 뭐 접속사 지우고, 주어 같으면 지우고, 시제 같았을 때 시제와 같으면 걔를 그냥 ing로 ing를 쓰는 거.
음, 뭘,
그치? 그때 없었을 거야. 그때 네가 그 다음에 와서. 자, 너희 나머지 찬혁이 제외한 나머지 내가 다 설명을 했어.
네,
해서 어, 오늘 오늘 집 가서 그 분사구문 내가 설명한 거 있죠. 그거를 다시 읽어야 해. 알겠지? 내가 개념 설명한 거 있었지. 그지? 그래서 그 순서대로 하나씩 다시 봐. 다시 보면서 아, 이렇게 했구나 하고 어, 그거를 조금 음, 그거 해와. 어, 읽어오고 그 경서는 학교 프린트 하는 거 학교에서 한 거 그 이해됐어?
네.
저거 흔들면 안 돼?
네.
흔들면? 어. 현, 현경이는 그때 내가 분사구 설명하고 학교에서 또 이제 설명 들었을 거 아니야. 그거 어떻게 좀, 어, 좀 이해, 이해 어느 정도 됐던 것 같아? 좀 거의 다 됐어? 이해? 하는 거?
네, 되긴 됐는데.
뭐, 그러니까 학교에서 설명한 거?
네.
어, 그래. 음, 알겠다. 그리고 막 약간 예를 들어서 뭐 백 퍼센트 다 된 것 같아? 아니면 그럼 어느 정도?
딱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이해가 된다, 이 정도.
아, 그때 내가 또 설명 한 번 했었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두 번 들으니까, 아, 그래. 그러면은, 어, 그래. 그리고, 어, 은준이.
네,
어, 경서, 너는 이제 이해됐다고 했고, 그지?
네.
경, 은준이 너는 문법책이 집에 있나?
네,
그러면 그거 보고 하고, 어, 보고 하고, 그거를 너 내일 오기 전까지 찬영이한테 좀 설명해 줄 수 있나?
네, 예,
어, 시간 돼?
네.
어,
일단
어, 그리고 찬혁이 너는, 어, 일단 내가 영상을 올려놨는데 내가 이름 저장을 막 바쁘고 하니까 항상 그냥 중삼 문법 이렇게만 해가지고 해놨는데 내 거 혹시 우리 학원 그 유튜브 가가지고 거기 재생 목록에 문법이라고 있을 거야.
네, 네,
근데 문법에 혹시 분사 구문이 나와 있으면 그거를 조금 봐오고, 혹시 우리 내 학원 거기 영상이 없으면 그냥 유튜브에다가 분사 구문 치잖아.
네, 네,
그러면은 또 설명이 나와 이게 굉장히 많거든.
그래서 그거는 조금 한번 봐와.
네.
어, 봐, 봐오고, 어, 너 중삼 문법책 있잖아. 이번에 새로 해서 했잖아. 좀, 아니, 아따, 내가 잃어버려가지고 이번에 다시 받았잖아.
네.
학원 문법책. 어, 그거를 보고, 어, 아니면 네가 집 가서 사진을 찍어서 한번 보내주던가.
네.
보내주고 너는 그걸 보고, 어, 근데 너 언제, 언제 설명해 줄 시간 언제 있는데?
일단 스터디 카페.
아, 그래?
네.
어. 은준이 너 그러면 봐봐. 은준아, 너는 네가 설명을 그 해주면 그래. 얘한테 좋지만 너한테 좋은 거야. 뭔지 알지? 왜 그런지 알지? 본인이 설명할 수 있다는 건 백 퍼센트 자기가 했다는 거거든. 그래서 어 그래서 그, 그 예전에 뭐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교학상장이라는 말이 있어. 뭐야? 가르칠 때 가르치면서 배운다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들이 그래서 그렇게 가르치니까 실력이 뛰어난 것도 있, 당연히 있거든. 아무튼 그래서 그거를 해오고, 그리고 지금 영상 보는 어, 한이랑 용국이도 어, 그거를 해와라. <laughs> 어, 아무튼 뭐 영상 하겠죠. 어, 왜 그러냐면 무슨 말인지 알겠지? 나 그때 분사구문 설명하는데 거의 그것만 한 이 주 가까이, 이, 삼 주 했단 말이야.
네.
그것만 이 주 가까이. 그 하나 하는데. 그지? 근데 지금 이거, 이거 설명한다고 그 시간이 안 나오거든. 너무 비효율적이야. 알겠지? 그래서 정상, 정규 수업 때 하는 게 중요한 거야.
네.
어, 알겠지? 그렇게 해서, 어, 그래. 하자. 음. 그러면은 여기에 대한 설명이 있죠. 분사구문에 대한 설명은 내일 할게요. 내일. 내일. 그러면 <clears throat> 어, 내일 테스트 보는 거는 일단은 뭐 내가 만들긴 하겠지만 이게 B부터 해서 테스트하면 될 것 같아. 어, 알았죠? <clears throat> 어. 그리고 내일 왔을 때 분사구문, 어, 내가 전에 해온 거, 어, 이제 간단하게 해서 하고.
선생님, 저 내일까지 이, 이, 이 지경이면은 영상 찍어야 돼요? 일, 일, 일주일 갈 것 같은데.
아, 테스트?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뭐 하다 그랬다고?
배가
배에다가 뭐 넘었어?
동영상 찍었는데 아파서 엑스레이 찍었어요.
응. 음, 그래. 그, 그거 해야지. 조심해야지. 자, 밑에 있는 거 보자. <clears throat> B. 네, B는 아까 뭐, 뭐였지? 관계대명사 what이라고 했죠. 음. 어, 그래요. 일단 관계대명사 what이 중요한 거. 자, 뭘까? 관계대명사 what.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어요.
그렇지. 일단 그 특징을 조금 뭐 적어보면 <clears throat> 뭐 이것도 이제 간단하진 않지만 어쨌든 간에 자, 관계대명사 what. 어, 간단하게 그 하면 음, 자, 관계대명사 what은 뭐 그래. 어, 은지가 얘기한 대로 관계대명사 what은 뭐다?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죠. 그래서 한마디로 얘를 바꿨으면 어, 얘는 what은 여기서 what은 the thing, the thing which, 어, the thing that도 쓸 수 있죠. 음. 로 바꿨을 수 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하고 이거 이렇게 음. 얘가 선행사, 예, which 대신 관계대명사죠. 음. 그래서 어, 어, what은 <clears throat> 관계대명사 what은 어, 그래서 선행사를 보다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그래서 the thing which. 음. 어, 이거 음, 자, 그러면 일단 여기 선행사 있잖아. 여기 선행사의 품사가 뭐죠?
명사요.
명사죠. 선행사는 다른 말로 하면 얘가 이제 명사라는 거고, 그럼 얘가 뭐야? 명사를 포함하고 있네. 그렇지.
네.
그래서 그래서 관계대명사 what은 뭐라고 한다?
명사절이요.
명사절이다. 차이는 원래 관계대명사는 뭐죠? 형용사죠.
네.
원래는 관계대명사는 형용사절인데 관계대명사 what은 명사절이야. 그치? 왜 그런지 알겠지? 이거는 그래서 명사니까 명사는 문장에서 주목보죠. 어, 뭐 주, 그래서 관계대명사 what은 어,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 다 쓸 수 있고, 뭐 얘가 이거 the thing을 갖고 있으니까 해석은 어떠어떠한 것. 음.
저건 이렇게 해야 되겠지. 어떻다. 그죠? 음. 자, 어, 그러면 이제 시험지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어, 자, 요런 거죠. 일단 봐봐. 네, 요즘 뭐 학교에서 했겠지만, 어, 뭐 나중에 또 나오면 할 거지만, 요렇게 나올 수 있죠. 요렇게 나와요. 이거 고등학교 때 그거야. 음. 둘 다 아주 고등학교 때 중요한 거야. 자, 예를 들어서 that 쓸래 what 쓸래 이렇게 나왔어. 그치? 음. 그러면 어떻게 해야죠? that 쓸래 what 쓸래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해야 고르죠, 이거?
선행사가 아닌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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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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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준아. 절대 앞에를 먼저 얘기하면 안 돼.
뒤.
관계대명사 이런 것들은 뭐 뒤에를 먼저 봐야지. 자, 어때? 그러면?
불완전해요.
일단 만약에, 만약에 봐봐. 만약에 뒤에가 완전하면, 만약에 얘가 뒤에가 어, 완전하다. 완전하면 그때는 뭐 써야 돼? That, that만 쓸 수 있어요.
네.
What은 안 돼. What은 뒤에가 무조건 불완전해야 돼. 자, 일단 그 다음에 근데 만약에 불완전하네요. 자, 불완전하면 뭐 쓰죠?
둘 다.
둘 다 쓸 수 있죠. 자, 그럼 일단 불완전이면 이거는 일단 둘 다인데, 자, 이렇게. 음. 자, 그럼 불완전 둘 다예요. 그러면 그 다음 뭘 봐야 돼? 어, 뒤에 불완전하네? 그 다음 뭘 봐야 돼? 뒤에를 봤으니까 그 다음 앞을 봐야지. 앞에 뭐가 있고 없고지. 뭐가 없, 뭐가 있으면, 예를 들어서 앞에 선행사가 있어. 선행사가 나왔네? 얘 앞에 선행사가 있어.
네.
찬영아, 앞에 선행사가 나왔어.
네.
그러면 뭘 써야 돼?
네.
그렇지. 선행사만 있으면 that을 써야죠. 자, 근데 어? 없네? 앞에 명사가 없어. 선행사가. 선행사가 없으면 뭐다? What이죠. 그래서 what은 언제 쓴다? 뒤에가 불완전하고 앞에 선행사가 없을 때. 맞죠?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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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와, 삼,
그렇지, 그렇죠. 어, 어, 그렇죠. what이 선행사를 먹고 있으니까. 얘가 선행사 이미 있는데 선행사가 만약에 또 선행사 또 있다. 그러면 선행사 두 개잖아. 그거는 안 되니까. 어, 그러니까 선행사 나와 있으면 what은 안 되지. 선행사가 없어야 이거를 할 수 있다. 음, 오케이? 음. 그래요. 요거 조금 잘 그거 하고. 자, 이거 보면은 자, 해봐 이거.
What?
자, 어, 해석해봐. That's what I need to learn from her. 자, 이거 해석하면 어떻게 되죠?
그거
That is. 뭐 그것은 아니면 뭐 저것은 뭐 여기서 그냥 그것은 음. 그것은 그 다음에
내가
근데 이제 what이 그 해석으로 치면 이제 해석은 두 가지가 될 수 있죠.
네.
어, 소위 말하는 우리가 알고 있는 무엇, 그 다음에 여기서 배운 것. 해석이 약간 좀 다를 수 있어요. 그지? 그러면 what일, 어, 아니 얘가 얘가 무엇일 때는 what이 뭐라는 거야? 의문사라는 거지. 그러니까 의문사일 때는 무엇이고 얘가 관계대명사일 때는 것으로 해야 되고. 그러니까 해석은 두 가지인데 딱 봐서 어 뭐야? 그것은 뭐다?
네.
어떤 것이죠, 것. 어떤 것이에요?
네.
내가 자 need to 뭐뭐 뭐뭐 해야 한다. have to랑 비슷하다 그랬죠. 내가 뭐 해야 돼?
네.
learn 배워야 배워야 할 것이지.
배워야.
근데 from her 그녀로부터. 그러니까 내가 그녀로부터 배워야 할 것이다. 그것은. 그렇지?
음.
자, 그러면은 찬영아,
네.
여기 what 나왔는데 이거 왜 what 썼죠? 왜 that 쓸 수 없죠?
음,
설명해봐. what은 언제 쓴다 그랬지?
그 뒤에가 불완전.
그렇지.
네.
뒤에를 먼저 불완전하고. 그러면 불완전합니까? 불완전한 거는 what을 포함해서가 아니고 what 다음이야. what 뒷부분 여기, 여기가 완전 불완전이야. 완이야 불이야?
불완전.
불이잖아. 그렇지. 왜 불이죠?
어,
이걸 할 수 있어야 돼.
뭘 배워야 되는지.
뭐라고? 안 들려.
모, 목적어가 없어요.
그 목적어, 뭐의 목적어?
무엇을 배우는지.
그러니까 여기서 어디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없는 거야.
어, learn 뒤.
그렇지, 그렇지. 아주 잘 얘기했어. 자, 이거죠, 지금. 그렇지?
네.
거기다 해. 아. 그러면 여기서 learn이 무슨 동사야? 자동사야, 타동사야? 목적어를 반드시 나와야 되는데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 있는데 없는 거잖아. 그럼 learn은 뭐야? 자야, 타야?
타동사.
타동사죠.
네.
그래, 잘 얘기했어. 이게 이렇게 얘가 이렇게 얘기해야 돼. 얘가 learn이 타동사다.
네.
그렇지. 그래서 타동사는 반드시 목적어가 나와야지. 근데 안 나왔어. 그러니까 불이지. 그치?
네.
그럼 뭐야? 불이면 뭐다? 불이면 일단 관계대명사야.
네.
근데 앞에 뭐가 없다?
응.
선행사.
선행사가 없지. 어디 앞에? 여기. What 앞에 선행사가 없죠.
네. 네.
그러니까 what. 그렇죠?
네.
음. 어, 얘는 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다, 당연히 the thing which로 바꿀 수도 있고. The thing which, the thing that. 야, 그러면 여기서 관계대명사 what이 주목보 중에서 뭐로 쓰였죠?
목적어요.
목적어였죠. 혼날래?
어,
명사.
여기 비동사 나왔잖아.
아,
비동사. 비동사 뒤잖아 이게.
네.
연준아. 비동사 뒤에 뭐?
어,
어.
보어 자리잖아.
오.
보어 자리 쓰인 거야. 오케이? 음. <clears throat> 자, 요 개념. 자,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있는 거. 자, 해봐. Is this bed what you want?
이 침대.
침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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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 잠깐만. 얘가 이제 브이에스죠.
네.
이렇게. 그러면 is this bed? 이 침대가 뭐뭐니? 자, 뭐니?
너가 원하는 것이.
너가 원하는 것이니? 라는 거죠. 자, 여기 what이죠.
네.
찬혁 얘기해봐. 왜 what이죠?
음, 뒤가
뒤에가 불완전하다.
불완전해.
어, 왜 불완전해?
목적어가 없어서.
뭐의 목적어?
Want.
want의 목적어. 그래서 want는 무슨 동사?
타동사.
타동사.
이 불, 불, 불안, 불이면 뭐라고?
관계대.
그렇지. 관대인데 앞에 선행사가 이거를 선행사로 착각하면 안 돼요.
없어요.
그러니까 선행사가 명사랬잖아. 근데 어, 앞에 명사 나왔네? 어, 그러면 얘 선행사냐? 아니야, 지금. 야, 봐봐. 만약에 얘가 선행사라면 그러면은 어떻게 돼? 얘가 만약에 선행사라면 만약에 that을 쓴다 이거야 지금. 그러면? 그러면 that 쓰면 is this bed that 이렇게 나오잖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무슨 말이냐면 잘 봐봐. 어 이게 헷갈릴 것 같으면 이거 이거를 원래 순서대로 한번 해볼게. 원래 순서대로 봐봐. 봐봐. This bed 했죠. 그치? 원래 순서대로. 그러니까 너 헷갈릴 수 있으니까 봐봐. This bed 했지. 그 다음에 is를 쓰는 게 아니야. 만약에 얘를 만약에 선행사로 봤으면, 그지? 그러면 얘를 선행사로 봤으면 선행사 다음에 관계대명사 쓰는 거잖아. 붙여야 돼. 그러면 얘를 that이라고 해볼게. That you want잖아. 그치? 얘를 만약에 that으로 보고 얘를 선행사로 본다면, 맞지? 그 다음에 나온 게 뭐야? is잖아. 그러면 이 문장이 말이 되냐 봐봐. This bed that you want잖아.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그래, 이렇게 묶어서 꾸며준다 할 수 있어. 맞지? 이건 말 되죠? 말 돼, 안 돼? 네가 원하는 이 침대 말 되잖아.
네.
이해돼? 자, 근데 봐봐. 이건 말이 되는데 뒤에가 말이 안 돼. 이해돼, 안 돼?
네.
야, 그럼 어떻게 돼? 이 침대는 점점점점점점 이렇게 되는데 어쩌라는 거야? 무슨 말 이해돼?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렇게 that으로 해가지고 선행사로 해서 하면은 뒤에가 말이 안 된다는 거지. 그러면 마- 불완전한 문장이 되잖아. 맞지? 그래. 그래서 이렇게 순서대로 그러면 어 그래 하고 그거 하고 그치? 어, 어 그래. 어 그래요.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this bed is 그 다음에 what 이렇게 음, 됐죠? 그러면 뭐 한마디로 뭐다? 선행사가 안 나왔다는 거야. 선행사가 없다. 됐죠? 어. 얘 선행사 아니다 이거야. 어. 헷갈릴 것 같으면 원래 순서대로 보고 그러면 <clears throat> 자, 이것이 네가 원하는 거야. 자, 요 요거 해봐.
아니,
<clears throat> 아니, that's not what I want. 어, 그것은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다.
that's not
됐죠 이거? 이제 안 봐도 알겠지?
네.
정확하게 따면 뒤가 불완전하고 불완전하면 그러니까 타동사 보인데 관대인데 앞에 선행사 안 나왔고 그 다음에 이거 this is what I want. 이게 뭐야? 내가 필요한 것이다. 됐죠 이거?
네.
그래, 지금 이제 문법 그거니까 어, 하고 음, 아, 시간 좀 이거 금방 하자. 지금 너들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clears throat> 자, 일단은 그래요. 이거 Do you like this toy, uh, toy ball? 이거 이거 장난감 공 어, 좋아하냐? 그래서 yes 뭐 위에 있는 거 That's exactly exactly what I want.
Exactly.
그것이 exactly 정확하게 바로 내가 원하는 것이다.
정확.
그지? 음. 뒤가 불완전하고 앞에 선행사 없고. 그 다음에 뭐 대답은 no, that's not what I want. 그죠? 내가 원하는 게 아니야. 뭐 밑에 예시 대화 똑같은 거니까 이것도. 이 책 좋아해? 응, that's what I want to read. 여기 조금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이게 불완전한, 불완전하죠. Read의 목적 없는 거잖아, 지금. 뭐를 읽을 건지. 여기서는, 그지? 불완전하고 선행사 없으니까. <clears throat> 그렇죠. 이거는 이제. 그래요. 자, 여기까지 한 거 내가 그거 하고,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분사구문을 어, 오늘 저녁에까지 해서 조금 그거를 읽어보고, 아, 이게 있구나. 이거를 좀 이해를 해와야 돼. 예, 한번 봤던 사람들은 그거 하니까. 해야 내일 그거를 설명할 때 그거 할 겁니다. 어, 하고, 아무튼 그걸 꼭 해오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내일 그 해서 본문 그거 하고 본문 하도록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됐죠? 네. 이렇게 하자. <clears throat> 음. 지금 테스트 안 된 사람.